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공문서 작성 시 검토 또는 협조 시에 다른 의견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기한문의 내용에 대하여 검토 또는 협조한 자가 다른 의견을 표시할 때는 당해 문서 본문의 마지막 또는 별지에 그 의견을 표시하여 결재권자가 결재를 함에 있어서 또는 향후 그 업무를 담당하는 자로 하여금 참고하도록 해야 합니다. 표시 방법은 해당 직위 또는 직급 다음에 의견 있음이라고 표시를 하고 해당 서명란에 서명하여야 합니다. 본문 마지막에 다른 의견을 표시한 경우의 사례입니다. 본문의 마지막에 다른 의견을 표시하는 경우 협조자, 재무과장하고 가로 열고 의견 있음 하고 가로 닫고 의견 있음이라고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별지에 다른 의견을 표시한 경우에는 본문 내용에 대한 의견 있음이라고 표시하고 1. 먼저 의견 내용에 대한 내용, 다음 두 번째 그 의견을 표시한 자의 소속, 직위 및 성명을 표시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공문서 작성 시 검토 또는 협조 시 다른 의견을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